예, 안녕하세요. 모르오르입니다. 네, 이번엔 제가 메이의 행운의 상자를 고급이 나와서 질러볼 건데요. 일단은, 잠시만, 이거, 예, 됐다. 일단은 카카오를 주로 하고요. 카카오 게임샵을, 자, 아이템을 샀습니다. 자, 성공적으로 구매가 되었고요. 보시면 구매 성공했습니다. 25개를 딱 하면 루비 500개를 받았어요. 이게 고급이, 이렇게 효과를 보시면, 이게 50개 주다가 마지막 80 토파즈 주는군요. 개이득인데요. 자, 그럼 여기 514개 받았으니까, 자, 지금 마침, 어딨지? 영웅 이벤트에 린이 지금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루뽑 250개 두 번 갑니다. 자, 먼저, 이게 제가 세나 퍼즐 목적도 있어서, 자, 갑니다! 자, 가자! 가자, 제발! 린 나와라! 오, 3장! 오! 야, 괜찮아, 3장 괜찮아. 야, 3장 괜찮아, 3장 괜찮아. 그렇지. 자. 주피. 칭타오. 아, 제발. 세라. 아, 진짜 안 뜨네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가자! 가자! 부탁이야. 오, 4장! 4장 갑니다. 4장 갔습니다. 아, 제발. 진짜. 제발. 부탁. 좋은. 부탁이야. 풍연. 델린. 마지막! 하느님. 예, 이렇게 해서 루뽑 두 번을 했고요. 사선 많이 떴는데, 뭐씨, 그래도 세나 퍼즐 두 개 정도, 두 개, 두 개도 아닌가? 한 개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재료를 많이 얻었고요. 예, 저는, 그래서, 재료 받은 모로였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홍보 많이 해주시고, 예, 저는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